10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10번. Y는 일단 최고점 2명인데 한 개씩 틀린 것 같아. 한 개. 그러니까 지금 수준 차이가 좀 나, 얘들아. 근데 영어는 두 개 그냥 잘 찍어서 맞춘 것 같고, 나머지 친구는 한 개 빼고 다 푼 것 같고. 이건 아직 연산이 부족한 거 아닐까? 지금 틀리신 분들은.
틀릴 뻔했다. 이거 다 있고. 다 진짜 아무튼
자, 다음 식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인데, 일단 당연하게도 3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해야겠지. 그치? 그러면 치환을 하면 항상 범위가 따라온다. 양수라는 범위가 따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여기는 얘를 치환한 식을 써보면 얘는 마이너스 4에 t제곱 이렇게 붙어있고, 여기에 곱하기 9의 로그 3의 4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 3하고 9 자리 바꾸고, 그럼 여기가 2가 되죠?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16분의 1, 4분의 1 t제곱 이렇게 따라오겠지. 그치? 자, 그 다음 얘는 3 곱하기 t에 3에 로그 3의 4분의 1이니까 자리 바뀌니까 1이죠? 그러면 4분의 3t 이렇게 오겠지? 그럼 떨거지. 마이너스 2분의 1. 다음 2차 함수의 최대값 t는 마이너스 2a분의 b일 때를 하니까 2분의 3일 때인가? 맞니? 그럼 2분의 3 돼. 연산 능력이야 얘들아. 이건 뭐 딱히 뭐 없어. 연산 못하면 틀리는 거지. 자, 정리하시면 16으로 통분합니다. 마이너스 9 더하기 18 마이너스 8. 답은 16분의 1 여긴가? 맞아요?
네, 17. 7분.
그래서 얘들아 지금 선생님 이거 푸는데 얼마 걸린 것 같아?
푸는데요. 1분.
그치? 심지어 선생님 칠판에서 풀죠. 그쵸? 실제 이 속도가 나와야 돼 얘들아. 여기 있는 거 보고 그냥 아 t 슥슥슥슥 여기 아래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끝이야. 실제 이거 다 푸는데 한 선생님 봤을 때 한 30분 안팎이에요. 속도가 좀 나와야 돼. 연산이 느리면 당연히 어려운 문제 볼 시간이 없어져요. 알겠죠? 속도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 속도 차이 좀 많이 나긴 하더라. 이번에 연산 때문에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해. 자, 14번 갑니다. 14번. 이렇게 있고. 자, 이때 뭐 P분의 Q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다가 별표 좀 쳐놓고 너네가 이거 먼저 한번 선생님 물어보고 싶거든.
자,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y분의 x를 구하는 방법, 이런 거 본 적 없다고 하면 안 돼. 태훈 혹시 어떻게 구할지?
Y제곱으로
그래, 알지? 이거 보면 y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여기 양쪽으로 y제곱으로 나눠버리면 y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y분의 3x 더하기 1은 0 이렇게 나와서 y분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1이 나와서 근의 공식을 가지고 y분의 x를 구한다. 일단 이 풀이를 모르시면 절대 못 풉니다. 미리 얘기해요. 저걸 처음 봤다라고 하면 절대 안 돼. 일단 태훈처럼 바로 튀어나와야 돼. 자, 그럼 일단 얘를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얘를 k라고 안 잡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믿을게. 오케이? 참 주어진 식을 써보면 4의 k제곱은 p다. 14의 k제곱은 q다. 49의 k제곱은 p-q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내가 다음과 같은 식의 관계식이라는 걸 어떻게든 끄집어내야 된다는 거지. 그럼 관계식을 어떻게 끄집어낼까 봤더니 여기 있는 14하고 4하고 49, 여기는 2의 거듭제곱, 여기는 2하고 7의 거듭제곱, 여기는 7의 거듭제곱. 풀어낼 수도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간다. 2의 2k제곱이 p예요. 그러면 2의 k제곱은 p의 2분의 1 이렇게 따라오겠지. 얘는요, 2의 k제곱 곱하기 7의 k제곱인데 얘가 q고요. 얘는 뭐 7의 2k제곱이 p-q 이렇게 된 것 같아. 됐니? 자, 그럼 나는 여기 위에 있는 이거 두 개 가지고 7의 k제곱 끄집어낼 수 있지? 얘를 얘로 나누면 7의 k제곱 나오겠죠? 맞아요. 여기 있는 식을 가지고 7의 k제곱을 끄집어내보면 q를 얘로 나누니까 뭐 q에 p의 2분의 1 이렇게 나올 것 같고. 따라와. 근데 7의 2k제곱이 얘라며. 그 말은 이거를 제곱한 게 얘랑 똑같다. 얘를 제곱한 게 얘랑 똑같다. 됐니? 양쪽에 p를 곱하시고 주어진 2차 방정식 형태를 끄집어내셔서 얘를 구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 식은 끄집어냈지만 이걸 못 구하면 사실 굉장히 안타까운 거고, 이거 어떻게 하는데? 저거 양쪽을 p제곱으로 나눔으로써 p분의 q를 끄집어낸다라는 거죠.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미안하지만 수상심화를 내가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럼 그냥 못 푸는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실제로 계속 이런 일이 조금 발생이 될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필기해 주시고.
16번 못 푼 애들은 그래프도 없고 무슨 저걸 못 푸는데 고쟁이 투스텝은 어떻게 푸냐?
쌤, 저 P제곱 마이너스 PQ 마이너스 Q제곱 저거 어떻게 나왔는지 다시 설명.
이해가 안 되네. 아, 요거? 요거. 지금 이런 식 나왔잖아, 이런 식.
아, 저 제곱해가지고 아, P 곱해가지고 넘긴 거.
아니, 양쪽에 p를 곱하고 넘긴 거야. 어. 아, 좀 선생님 너무 빨리 했니? 여기 이런 식을 끄집어낸 다음에 양쪽에 p를 곱하고 넘긴 거예요. 됐어요? 자, 넘어가서 20번.
음.
20번. 자, 20번 가기 전에 좀 더 쉬운 거부터 가자. 21번이 훨씬 쉽거든, 사실. 지우고요. 쓰세요. 20번이 쉬운 학생은 선생님 봤을 때 최대 최소 잘하면 쉬워요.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좀 빡세겠다. 그러면 20번도 사실 무난하지. 선생님도 좀 전에 풀었거든? 너네 이렇게 푸는데 조금 막히는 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봤어. 가지고 너네가 좀 막혀하는 것들만 이렇게 잽싸게 좀 풀었어요. 지웁니다. 다 풀기는 또 싫고. 자, 21번 볼게요. 자, 정의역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fx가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4라고 나와 있고 이때 로그 a분의 1의 fx가 이놈의 최대값이 1이다. 오케이. 자, 그럼 내가 일단 당연하게도 여기 밑이 0과 1 사이인 경우하고 1보다 큰 경우로 나눠야겠지? 그치? 이걸 모르는 학생은 또 없어야 돼. 자, 첫 번째로는 밑이 0과 1 사이인 경우와 a분의 1이 1보다 큰 경우, 혹시 여기 a의 마이너스 1제곱해서 앞으로 빼지 마세요. 그냥 쟤네 밑일 뿐이야. 이게 훨씬 더 빠르지, 당연히. 자, 갈게. 자, 그러면 이때는 fx의 최대, 뭐 0과 1 사이니까 fx가 최소면 제일 크다. 1보다 크니까 fx가 클수록 크다. 어쨌든 나는 fx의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fx의 범위를 먼저 구하고 가면 2분의 3 이렇게 나오고요. 2부터 2분의 7까지라는 범위를 표시하면 이렇게 나와. 됐니? 그래서 fx의 범위를 구하니까 2분의 1부터 8 이렇게 나오나 봐. 대입하시고 대입하시면 이런 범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0과 1 사이일 때는 언제가 최대야? 얘가 제일 작을 때가 최대지? 그럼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 제일 작을 때 언제? 2분의 1일 때. 얘가 1이다. 자, 1보다 크는 증가함수일 때는 fx가 제일 클 때가 최대죠? 얘가 1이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따라오니? 그럼 여기 이걸 만족하는 a는 뭐야? 2죠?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죠? 그리고 심지어 이 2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성립하지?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 이걸 만족하는 거는 a분의 1에 a분의 1이 8이지? A는 8분의 1이네. 자, 근데 8분의 1을 여기다 대입하니까 만족하죠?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1번의 답은 2하고 8분의 1이다. 2번. 1번을 하면은 2번은 거저 먹죠. 자, a가 2일 때 이놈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란, 뭐 최대값 구하란 얘기고, a가 8분의 1일 때 이거의 최대값 구하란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 2에 얘가 최대일 때가 최대니까 8제곱 얘가 최대인 거고, 얘가 최소일 때가 최대니까 2분의 1제곱 얘가 최대가 되는 거지. 이거 푸시니까 얘가 256. 이거 푸시면 얘가 2루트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다. 끝. 4분의 루트. 그래서 이 전혀 어렵지 않지? 전혀 어렵지 않아. 이거 지금 풀이 몇 줄 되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니? 그래서 쉬운 시험이라고 한 거야. 이유는 나머지를 다 한 20몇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시험지였어, 사실. 그리고 나머지 문제 14번이랑 좀 전에 말했던 20번 이거 두 개만 푸는 문제였어요, 시험지에서.
아, 이거 아니,
아니야? 야, 아님 반성해야 돼. two step 난이도 급도 안 돼. 1.5스텝이지.
어, 계산이 안 돼.
자, 넘어갑니다. 라스트 20번. 20번 판별식으로 진짜 푸는 애들은 두드려 맞는다, 얘네. 판별식으로 푸는 것보단 안 푸는 게 나아. 판별식으로 풀면 답이 안 나온다라고 애초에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판별식으로 풀면은 안 되지. 두 개. 서로 다른. 자, 보세요. 자, 일단 뭐 여기 코사인 제곱을 당연히 사인 제곱으로 바꾸고, 그치? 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하겠다. 근데 치환하면 항상 범위가 따라온다. 맞아요? 자, 그래서 주어진 이 식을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치환해서 써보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4at 더하기 4a는 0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sin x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걸 만족하는 t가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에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다. 맞아요? 근데 판별식이 0보다 크면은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영호야, 왜 안 돼?
모르겠어요.
세훈아 왜 안 돼?
모르겠어요.
얘네 왜 안 돼요?
범위가 있음.
범위가 있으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네가 판별식을 양수라고 했을 때 두 근이 2하고 3이 나왔어. 예를 들어서 여기 만족한 t가 2하고 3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그게 실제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야? 아니지. 범위가 여기 안에 들어갔으니까 t가 2하고 3이라는 근이 나오면 사실은 근이 없는 거야. 판별식을 쓸 때는 범위가 없을 때만 써야지. 여기 범위가 있는데 판별식을 어떻게 써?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풀어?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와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에 교점이 두 개다로 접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애매하게 공부한 친구는 그냥 판별식으로 가서 틀리는 게 나아. 왜냐면 이걸 조금 고민을 지금 천천히 해볼 텐데 이게 사실 좀 만만치 않거든. 봐봐. 여기 있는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나와요. t는 2a 이렇게. 그럼 내가 여기 있는 그래프에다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범위를 표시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그럴 때는 항상 저 맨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땡겨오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여기 있어. 자, 이때 y는 0이라는 직선과 교점이 두 개이려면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즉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범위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뭐 이런 형태로 있어야지. 그래야지 y는 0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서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 따라오니? 자, 그럼 이거의 범위를 어떻게 얘기할래? 어떻게 해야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얘기할래? 이놈의 꼭지점의 좌표보단 작거나 같고 이놈의 1이라는 값보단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고민이 생기는 거지. 어?
1일 때 마이너스가 더
그치, 여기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이너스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범위가 여기 쓰면 안 돼. 체크해 주시고 여기 써야 돼. 근데 형태가 이쪽 꼬리가 더 길 때와 이쪽 꼬리가 더 길 때 두 가지가 있으니 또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푸셨어야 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내신 때 이거를 정말 탄탄하게 쓰면 이게 아무렇지 않게끔 봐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지. 그럼 여기서 이제 뇌가 터지고 포기하는 거죠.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따라와. 자, 그래서 일단 두 가지 형태로 나눠서 다시 풀게요.
자, 첫 번째는 여기 아래 꼬리가 더 길 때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위에, 여기 오른쪽 꼬리가 더 길 때, 왼쪽하고 오른쪽 꼬리가 길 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축이 t는 2a라는 애고 여기 축이 t는 2a라는 애인데 이 왼쪽 꼬리가 길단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비교했을 때 이 왼쪽이 더 길단 얘기야. 됐니? 그래서 얘를 여기 이 길이가 2a에서 마이너스 1을 뺀 2a 더하기 1이고요. 여기에는 이 길이가 1에서 2a를 뺀 1 마이너스 2a가 된다는 거지. 이런 그래프가 되기 위해선 2a 더하기 1이 1 마이너스 2a보다 크다. 등호는 그냥 붙일게. 같을 때도 상관없을 테니까. 자, 얘가 의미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1 마이너스 2a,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2a 더하기 1. 맞아? 얘가 의미하는 건 2a 더하기 1이라는 범위보다 1 마이너스 2a가 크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나오는 거야. 즉, 얘를 풀어보니까 a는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저런 그래프, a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지. 따라와. 여기까지. 자, 이때 y는 0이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만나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있어야겠죠. 그쵸? 즉, 내가 이놈의 그래프를 ft라고 잡아버리면 y는 0이라는 직선이 1을 대입한 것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하고 꼭지점 2a를 대입한 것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한다. 여기는 y는 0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야겠지? 그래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지. 이때는 0이라는 직선이 꼭지점 2a보다는, 아이고 미안 얘들아, 여기 꼭지점에는 등호가 붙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꼭지점에 등호가 붙으면은 근 한 개죠. y는 0이 꼭지점에 있어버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에 등호가 안 붙고 마이너스 1에는 등호가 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는 푸는데 상당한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이유는 이거 하시고 이거 하셔서 공통범위 답이다. 이거 하시고 이거 하셔서 공통범위 답이다. 오케이? 여기는 이것 때문에 나온지 않았을까 싶어요. 두 문제 14번, 20번. 그 중에 20번은 나머지를 빨리 풀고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야. 됐니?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좀 생략할 테니까 여기 있는 거 필기하고 꼼꼼하게 다시 공부해 주세요. 알겠지? 자, 얘들아 잠깐만. 실제 이게 모든 교재에 있는 대표 유형이거든? 모든 교재에 있는. 근데 말만 하나가 다를 뿐인데 뭐가 다르냐면 모든 교재에 있는 대표 유형은 거의 얘가 그냥 뭐 실근을 갖는다 뭐 이렇게만 나와. 근을 갖는다. 그래서 교점이 존재하게끔 나와요. 또는 이 축을 대놓고 줘요.
오케이. 근데 지금 축을 안 주니까 범위가 어디인지 모르니까 나눠서 해야 된다. 이게 사실 완벽한 수상인 거지. 이거 사실 정말 많이 했어. 최대 최소. 선생님이 진짜 좀 집요하게끔 했거든. 시험에 나온다고. 그래서 이 정도는 조금 이해하셔야 됩니다. 됐죠? 오케이. 기출은 여기까지.